이달의 신상 써보면 무조건 재구매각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바로 마이디어 건조기 MD200H100B/PTKR입니다. 이 건조기는 10kg의 대용량으로 가죽 세탁물도 넉넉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. 설치는 방문 서비스로 간편하게 완료되었고 기사님이 친절하게 사용법까지 설명해 주셨어요. 특히 이 건조기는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요금 걱정도 덜어줘요. 인버터 BLDC 모터 덕분에 작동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답니다. 다양한 건조 코스가 있어서 옷감 손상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저온 건조로 수건과 침구류가 뽀송뽀송하게 잘 말라서 정말 만족스러워요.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갖춘 마이디어 건조기. 이 제품 덕분에 제 일상이 더 편리해졌습니다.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. 진짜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마이디어 드럼 세탁기 MF200W 120B/WWKR 12kg입니다. 이 세탁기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우선 설치 방식이 방문 설치라서 편리하고 외관은 깨끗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특히 주목할 점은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는 건데요. 전기세 걱정 없이 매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탁력도 뛰어나고 소음이 적어서 아파트에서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해요. 다양한 세탁 코스와 스팀 기능 덕분에 위생적으로 세탁할 수 있어서 더욱 마음에 듭니다. 정말 추천드리는 마이디어 드럼 세탁기, 여러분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 제품은 바로 보츠랩 스마트 AI 실내용 홈 카메라입니다. 이 카메라는 돔형 디자인으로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에요. 설치도 너무 간편해서 USB 케이블과 마운트, 전원 어댑터만 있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홈 카메라의 큰 장점은 500만 화소의 선명한 화질과 AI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이에요. 특히 아기 울음소리나 반려동물의 움직임을 감지해 알림을 주는 기능이 정말 유용해요. 게다가 알렉사와 구글 어시스턴트도 지원해 스마트홈 환경에 딱 맞습니다. 어두운 곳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는 야간 모드와 양방향 통화 기능까지 갖춘 이 카메라는 가정의 보안을 확실히 지켜줄 제품입니다. 여러분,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꼭 추천드려요.